그런데 의사 선생님께서 이걸 먹으라고 하신 후로 제 피부가 정말 놀랍도록 달라지더라고요. 피부과 전문의 원장 선생님께서 말씀해주신 단돈 1,000원으로 피부 좋아지는 방법 싹 다 말씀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채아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 집에서 연탄을 쓸 정도로 집이 정말 가난했어요. 그래서 사춘기 때 피부에 여드름이 많이 나도 당연히 피부과는 꿈도 못 꿨고요. 그 뒤로 스스로 돈 벌고 자립하면서 드디어 피부과 정기권을 끊고 다녔었는데요. 저는 기미랑 잡티, 좁쌀 여드름, 그리고 편평사마귀까지 피부에 문제가 꽤나 많았어요. 그런데 의사 선생님께서 이걸 먹으라고 하신 후로 제 피부가 정말 놀랍도록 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피부과를 3년 넘게 다니면서 피부과 전문의 원장 선생님께서 말씀해주신 단돈 1,000원으로 피부 좋아지는 방법 싹 다 말씀드릴게요. 오늘 영상은 예전에 돈 없던 시절에 저에게 보내는 메시지라고 생각하고 정말 진심을 담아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피부과 선생님께서 저에게 이거를 드세요 라고 하셨는데요. 이거는 바로 율무가루였어요. 피부과에서 시술을 하라고 하는 게 아니라 율무가루를 먹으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거 뭘 먹는다고 기미, 잡티, 뭐 사마귀가 좋아지겠어? 라고 생각했는데요. 근데 이 율무가루가 정말 강력하더라고요. 특히 얼굴 온도를 낮춰줘서 전반적인 피부 컨디션을 좋게 해주고, 그래서 기미, 잡티, 여드름, 편평사마귀까지 저는 싹 다 좋아졌는데요. 그래서 선생님이 말씀하신 날 집에 와서 바로 쿠팡으로 율무가루 주문해서 먹기 시작했고요. 생율무도 먹어보고 볶은 율무도 먹어봤는데 확실히 볶은 게 고소해서 더 먹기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볶은 거를 먼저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생율무는 피부 팩을 해줄 때 쓰면 되니까 혹시 입맛에 안 맞아도 절대 버리면 안 돼요. 그럼 이 율무가루를 어떻게 먹어야 더 효과적인지, 그리고 직접 율무팩을 하면서 팩하는 방법까지 모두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이 율무가루는 국산으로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국산 율무가루도 비싸지 않으니까 꼭 국내산으로 드시는 게 좋고요. 이거 일주일만 아침 저녁으로 드셔보세요. 생수에 타 드셔도 되고 요거트, 주스, 단백질 쉐이크에도 함께 타 드시면 고소해서 먹기가 편해요. 그리고 저는 특히 저녁에는 이 율무가루 한 스푼을 따뜻한 물 120ml에 타서 마셔주고 있는데 고소하고 따뜻해서 기분도 좋아지더라고요. 이 율무가루가 피부뿐만 아니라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줘서 심혈관 건강에도 좋고요. 항암 효과, 다이어트, 당뇨, 장 건강에도 좋은 아주 만능 효자 가루예요. 그리고 제가 율무가루로 정말 효과 본 건 편평사마귀예요. 이 편평사마귀를 그대로 방치하면 수건 등을 통해서 가족들에게 옮겨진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그리고 평소에 편평사마귀가 간지럽기도 하고 보기에도 안 좋아서 레이저 시술을 몇 번이나 받아도 다시 올라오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 율무가루로 팩을 하니까 편평사마귀가 싹 잠잠해졌어요. 율무가루가 피부 속에 있는 박테리아 모낭충까지 쏙 뽑아내는 성질이 있어서 피부 트러블이 있는 분들이 하셔도 좋고요. 그럼 이제 율무팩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율무팩은 진짜 너무너무 초간단 천연팩이에요. 물이나 우유, 요거트에 섞어서 하셔도 되는데 저는 요즘에 율무가루랑 이 알로에겔을 섞어서 사용하는데 푹 빠져 있어요. 근데 우리 어렸을 때 얼굴에 천연 제품으로 팩 많이 해봤잖아요. 그때 이미 율무가루로 한 번쯤은 팩을 해보셨을 거예요. 그만큼 율무가루는 정말 오랫동안 사랑받고 검증받은 피부 지킴이인데요. 그럼 제가 씻고 팩 준비해서 올게요. 이렇게 피부는 싹 씻고 온 상태고요. 이 율무가루에 알로에겔을 섞어서 해주면 우리가 율무팩 같은 거 할 때 시간 지나면 가루가 떨어져서 좀 불편하잖아요. 그런 게 훨씬 줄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1:1 비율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스푼으로 잘 섞어서 얹어주고 20분만 있으면 사실 끝이에요. 너무너무 간단하죠? 이렇게 1:1로 섞으면 딱 팩하기 좋은 농도가 돼요. 팩붓이 있으면 그걸로 해주셔도 되고 손으로 그냥 발라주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이렇게 볼 먼저 쭉쭉 발라줄게요. 코도 잘 발라주시고 특히 편평사마귀가 이런 옆쪽에 많이 나잖아요. 눈 옆쪽 이 부분을 좀 꼼꼼하게 발라주시면 좋아요. 이렇게 발라주시면 되고요. 제가 양을 좀 많이 해온 이유가 저는 목 쪽에도 편평사마귀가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이쪽도 같이 발라주려고요. 목은 손으로 하는 게 더 편한 것 같아요. 살살 문질러주면 이게 스크럽 기능까지 있거든요. 근데 너무 세게 문지르면 당연히 피부에 상처가 날 수 있어서 정말 살살만 문질러주시면 돼요. 이렇게 꼼꼼히 다 발라줬고요. 이 율무팩은 천연이기 때문에 미리 만들어 놓는 것보다는 그때그때 만들어서 쓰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보통 15분에서 20분까지만 얹어놓고 미온수로 씻어주시면 됩니다. 너무 간단하죠? 이 율무팩은 일주일에 2번에서 3번까지만 해주시면 되고요. 율무가루가 되게 강력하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하고 난 직후에는 조금 빨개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바로 수분크림을 충분히 잘 발라주시고 하루 자고 일어나시면 얼굴이 깨끗해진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간단한 율무가루로 드시기도 하고 얼굴에 팩도 딱 일주일만 해보시면 고민이었던 기미, 잡티, 주근깨, 좁쌀 여드름 그리고 요철, 편평사마귀까지 좋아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팩하면서 기다리는 동안 율무차 한 잔 타왔고요. 뜨거운 물 120ml에 율무가루 한 스푼이면 돼요. 짠! 이제 15분이 되었는데요. 팩이 말라도 율무가루가 막 후두둑 떨어지지 않아서 그렇게 불편함은 없어요. 그럼 저는 이제 미온수로 씻어주고 올 건데 꼭 뜨거운 물 말고 미온수로 해주셔야 되고요. 미온수를 살짝 적셔서 놓으면 이 율무가루가 그 미온수에 사르르 또 녹아요. 그래서 미온수로 좀 적셔준 다음에 10초만 있다가 살살 이 율무팩을 제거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물로 한번 헹궈주고 올게요. 이렇게 헹궈주시고 수분크림을 바로 즉각적으로 발라주시면 정말 초간단 율무팩이 끝납니다.
저는 정말 이 율무가루 덕분에 이제 피부과를 안 다닌 지 1년이 넘었어요. 이 율무에는 코익셀로라이드라는 성분이 있는데요. 이 성분이 주근깨, 여드름, 사마귀 등의 피부 트러블을 개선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같이 논문을 보시면 코익시드, 즉 율무가 사람 면역 체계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연구한 논문이에요. 여기서 율무가 피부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도 실험했어요. 안면 색소가 있는 실험자들에게 가짜약을 먹은 그룹, 그리고 진짜 율무를 먹은 그룹을 살펴봤는데요. 두 그룹이 유의미한 차이를 보였습니다. 진짜 율무를 먹은 그룹에서는 안면 색소가 감소하였고 가짜 율무가루를 먹은 그룹에서는 안면 색소가 증가한 건데요. 그리고 진짜 율무를 먹은 그룹은 홍조도 감소하였고 피지량까지 감소하였다는 결과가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논문에서도 이 율무가 피부 색소 침착에 효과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제 피부가 특히 기미 잡티가 많았고 편평사마귀에 좁쌀 여드름까지 있었는데요. 매일 율무가루를 밥 한 숟가락 정도 먹으면서 지금은 피부가 진짜 깨끗해졌어요. 제가 이거를 또 어떻게 실감했냐면 며칠 전에 다녀온 퍼스널 컬러에서도 우리나라 1타 전문가님이 제 피부가 유난히 잡티가 없다고 말씀해 주셔서 와, 진짜 잡티 많이 없어졌구나를 실감했는데요. 이렇게 작은 습관이 돈 아끼고 예뻐지는 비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율무가루가 얼마나 강력한지 임산부는 드시면 안 되는 식품에 속하는 거 아시나요? 율무가루가 몸에 열을 내리는 효과가 강력해서 몸이 따뜻해야 되는 임산부와 수유부는 피해야 하는 음식일 정도예요. 그럼 저는 다음에도 예뻐지는 정보 들고 올 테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혼자 영상을 제작하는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에 뵐게요. 감사합니다.